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님의 사랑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분주하고 복잡하기만 한 우리의 심령을 잠잠하게 해주시고 주님의 생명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 안에서 누리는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삼십일 편 말씀입니다. 주님, 이제 내가 교만한 마음을 버렸습니다. 오만한 길에서 돌아섰습니다. 너무 큰 것을 가지려고 나서지 않으며 분에 넘치는 놀라운 일을 이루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 마음은 고요하고 평온합니다. 젖된 아이가 어머님 품에 안겨 있듯이 내 영혼도 젖된 아이와 같습니다. 이스라엘아, 이제부터 영원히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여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바라는 게 무엇일까 생각을 해보면 그것은 아마도 평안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 평안이라는 단어는 우리 믿는 자들만이 쓰는 단어도 아닙니다. 믿지 않는 분들도 이 삶 속에서 아무 사고 없이 아프지 않고 어떤 사건 사고에 휘말리지 않기를 바라는 뜻에서 평안하기를 날마다 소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같지 않다라고 말입니다. 세상이 주는 평안은 무엇이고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평안은 영원의 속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원하지 아니한 것 속에는 그 평안이 존재할 수 없습니다. 거대한 피라미드를 건축한 이집트의 파라오들은 그 속에 잠들면서 영원한 평안과 안식이 있을 것이라고 믿었지만 평안은커녕 자신들의 미라인 시체마저도 도굴꾼들에게 의해 파헤쳐지고 도적질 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날아가는 새도 떨어뜨릴 만큼 절대 권력을 휘두르던 이 세상의 수많은 권력자들도 어느 날 갑자기 비수처럼 날아든 죽음의 화살 앞에 그 평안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자신을 행복 전도사라고 자칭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을 안겨주며 웃어야 복이 온다라고 하는 강의로 전 세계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던 한 전도자도 결국 자신의 우울증을 이겨내지 못하고 자살로 목숨을 끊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 세상에 평안이라는 것이 존재합니까? 욥기 오 장 칠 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태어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여러분, 불을 피우면 그 불티가 위를 향해 날아가는 것은 필연적인 것입니다. 그것과 마찬가지로 인생의 고난이라는 것은 너무나 필연적이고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아이가 이 땅에 태어나는 순간부터 고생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아이만 고생합니까? 그 아이를 출산하는 어머니의 고통은 고통 중에 상고통입니다. 그리고 그 아이는 평생 먹고 살기 위해서 고생합니다. 결혼하고 자식을 키우며 평생 뼈 빠지게 고생합니다. 그런데 그 고생을 누가 알아줍니까? 자식들 다 키우시고 나니까 자식들이 부모가 자신을 위해서 희생하고 고생한 거 다 알아줍니까? 자식들이 늙으신 부모님을 봉양하는데 자식들이 얼마나 눈물겹게 고생하는지 부모가 다 알아줍니까? 직장에서 가장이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서 하루에도 사표를 수십 번 썼다 지웠다 하는 그 마음을 가족들이 알아줍니까? 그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아내가 얼마나 남몰래 인내하며 고생하며 눈물 흘리는지 가족들이 알아줍니까? 모릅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 세상에 평안이 있습니까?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행운 같은 그 행복 말고요. 지속적인 평안이 존재합니까? 그래서 평안은 영원의 속성입니다. 언제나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듯이 유한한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유한한 것들 속에는 결코 영원의 속성인 평안이 존재할 수 없는 이유입니다. 그러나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 것이지만 하나님의 말씀만 영원합니다. 그래서 평안은 언제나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만 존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천지 만물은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내고 있기 때문에 들풀 속에서도 새들의 노래 속에서도 저 쏟아지는 햇빛과 달빛 속에서도 우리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평안을 맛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자연에 나가 그 하나님의 숨결을 느낄 때 말씀으로 창조된 자연 만물을 통해서 그 말씀을 통해서 주어지는 영원한 평안을 맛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평안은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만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바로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말씀, 곧 로고스 그 자체이신 까닭입니다. 이처럼 평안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누릴 수 있는 가치이자 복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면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를 다스리시는데, 그로 인하여 우리가 땅에서건 하늘에서건 병상에서건 폭풍에서건 심지어 포탄이 쏟아지는 전쟁, 전쟁터에서건 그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영혼의 평안을 누리는 자에게는 더 이상 이 땅의 유한한 근심이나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의 어떤 문제도, 어떤 갈등도, 어떤 두려움도, 어떤 유혹도 하나님의 영원한 말씀을 가로막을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이 세상의 유한함 속에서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던져주는 평안을 맛보고 있던 이 시편 기자는 오늘 시편 속에서 이렇게 노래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주님, 이제 내가 교만한 마음을 버렸습니다. 오만한 길에서 돌아섰습니다. 이제 너무 큰 것을 가지려고 나서지 않으며 분에 넘치는 놀라운 일을 이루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지금 자신이 평안을 누리는 이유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곧 이내 그 답을 찾았습니다. 자신 안에 담겨진 하나님의 영원한 말씀이 내 안에서 어떤 역사를 이루고 계시는지를 발견한 것입니다.
그러자 그가 교만함과 오만함을 버렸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교만과 오만은 내 자아의 욕망이 만들어낸 어두운 그림자입니다. 자족과 만족이 아닌 지금보다 무언가를 더 얻고 소유하고 누리고 싶은 그 욕망이 교만과 오만을 만들어내고 그 교만과 오만은 자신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망각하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 교만과 오만의 증거가 근심과 염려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근심과 염려는 단순히 내일에 대한 걱정과 두려움이 아닙니다. 곧 하나님에 대한 불신입니다. 내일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자의 마음속에 근심과 염려가 교만과 오만함의 모습으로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 안에 떨어진 후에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것을 목격하게 됩니다. 이제는 더 이상 너무 큰 것을 가지려고 나서지도 않고 분에 넘치는 놀라운 일을 이루려 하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그런 욕심을 이제는 다 내려놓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욕심은 내 자아의 확대, 내 자아의 확장을 의미합니다. 내 자아가 확대되고 확장되면 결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 욕심을 내려놓으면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립니다. 어디에서건 무엇에서건 누구에서건 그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거기에는 반드시 평안이 넘칩니다. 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히려 내 마음은 고요하고 평온합니다. 젖된 아이가 어머님 품에 안겨 있듯이 내 영혼도 젖된 아이와 같습니다. 모든 욕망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먹는 자는 그 마음이 고요하고 평온합니다. 마치 젖된 아이가 어머님 품에 안겨서 새근새근 잠이 든 것과 같이 그 품에서 평안을 누립니다. 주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살아가는 자의 삶에는 그 평안이 없습니다. 있다면 오직 까닭없는 분주함과 그로 인한 고립과 소외와 외로움뿐입니다. 주님의 품 안에서 누리는 평안을 한 번만 맛본 자는 결코 그 품을 다시는 떠나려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분의 대속의 사랑과 은혜만이 자신을 살리는 영양분이요, 매일 하루도 빼놓지 않고 먹어야 할 일용할 양식임을 아는 자는 날마다 그 은혜를 사모하며 그 영원하신 말씀을 사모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삼 절입니다. 이스라엘아, 이제부터 영원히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여라. 주님만을 의지하는 것이 우리의 노력으로 결코 불가능할 것입니다. 그러나 엄마의 젖을 먹은 아기는 노력하지 않아도 배가 고프면 자동으로 엄마의 젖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매순간 그 하늘의 양식을 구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며 그 말씀 속에서 평안을 누리는 삶의 예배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안에 주님이 허락하시는 그 참된 평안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 영원하신 말씀 속에 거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삶의 현장 속에서 날마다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십시오. 바라옵기는 우리 모두가 그 어머니의 품 안에서 잠든 젖된 아이와 같은 평안을 날마다 누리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은 잠시 하나님 앞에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분주한 우리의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직 주님의 영원하신 말씀 속에서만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있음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하신 자연 만물을 바라보면서 그 속에서 주님 주시는 평안을 맛보게 하시고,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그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내 안에 주님의 말씀을 담지 못하는 여전히 내가 주인 되어 있는 모든 욕망을 이 시간 비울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만을 사모하고 바라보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잠시 있다가 사라질 것들의 마음을 빼앗기며 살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야외에서 가질 성도 간의 아름다운 교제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 안에서 나누는 모든 교제와 대화가 복되고 아름답게 하셔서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알게 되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고 가는 길에도 안전을 지켜 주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나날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